이 구글 10분 뒤에 깨워줘.
네, 오후 2시 5분 알람을 설정하였습니다.
비가 오네. Good morning. 오늘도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얼굴이 엄청 띵띵 부었네요. 요즘에 제가 구글 네스트 허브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되게 스마트한 기능들이 많아서 좀 유용하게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침에는 소프트 알람으로 기상을 하는데 화면이 서서히 이제 밝아지면서 저를 이렇게 서서히 깨워주거든요. 제가 알람 소리를 잘 못 듣는데 얘는 약간 이렇게 일어나실래요? 이런 느낌? 또 모션 센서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을 흔들기만 하면은 알아서 알람이 일시중지가 됩니다. 이제 일어났으니까 아침을 좀 먹어볼게요. 이 구글 아보카도 연어 샐러드 레시피 영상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아보카도 연어 샐러드 레시피 동영상을 재생합니다.
짠, 저는 어제 먹다가 남은 연어. 요즘에 제가 요리할 때 이렇게 네스트 허브로 레시피 같은 것도 막 찾아보고 닭가슴살 같은 거 삶을 때 그냥 타이머 맞춰줘 하면 타이머도 맞춰주니까 저렇게 세워놓고 볼 수 있으니까 업무 딸 때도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이 아보카도가 아직 다 제대로 안 익어가지고. 아, 대시 대시. 너무 예쁘겠다. 됐어, 됐어. 그리고 마지막 먹다가 남은 연어회를 이렇게 하나씩 예쁘게 꽃처럼 올려줄게요.
소스 듬뿍듬뿍 완성! 제가 아주 열심히 만들어본 연어 샐러드를 먹으면서 헤이 구글, 도영도영이 채널 최신 영상 틀어줘. 제가 또 얼마 전에 생일이었어가지고 언니랑 맛있는 거 먹고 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짠! 여러분, 오늘은 제 동생 도진이의 생일날이거든요.
생일날이에요.
도진이가 학교 생활하느라 너무 이랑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이 선물을 주면서 좀 <laughs> 연락도 잘 받아라는 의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기 그려진 이걸로 챙겨서 도진이를 만나러 갈 거예요.
맛있어, 맛있어.
챙길 거라서 답답해요.
언니랑은 거의 반년 만에 꾸미고 만난 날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나. 안녕.
저는 이렇게 연어 3개 남기고 다 먹었습니다. 시간상 점심이지만 그래도 첫 끼는 많이 안 들어가요. 헤이 구글, 잔잔한 피아노 틀어줘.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잔잔한 피아노 스테이션을 재생합니다.
자, 따랑따랑땅. 오늘 공강 날인데 연습이 있어가지고 원래 이 시간에 홈트를 하거든요. 근데 연습이 있으니까 그냥 대충 몸만 풀고 연습하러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별거 없이 그냥 다리 늘려주고 옆구리 뜯어주고 잘 풀어줘야 근육통이 안 오거든요. 이거는 골반 교정 스트레칭입니다. 제가 또 이번에 학과 공연에서 밤이라는 공연을 하는데 거긴 되게 팔을 쓰는 팍팍 뻗는 동작들이 많아서 잘 풀어줘야 돼요. 저는 어깨랑 팔이랑 같이 동시에 풀 수 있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올릴 때 어깨가 같이 올라가면 안 되고 이렇게 꾹 눌러요, 밑으로. 꾹 누르면서 올리면 더 잘 풀 수 있어요. 릴렉스. 끝. 연습할 준비하기 전에 넷플릭스로 도라에몽 좀 보다가 준비를 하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먹어봐야겠다. 짠! 이렇게 얼마 전에 선배님들 졸업 공연 도와준 영상들이 하나씩 올라오고 있어요. 저는 같은 곳에서랑 ASAP을 했고, 요거를 이제 크롬캐스트 기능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네. 감동적이야. 제가 딱 때마침 채영이 파트를 했단 말이죠. 채영이한테 자랑을 한번 해야겠어요. 헤이 구글, 오늘 날씨 알려줘.
예상 최고기온은 48도, 최저기온은 26도이며 비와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씨, 눈이 온다고? 추경인데? 짠! 이렇게 패딩까지 따뜻하게 입고 이제 나갈 준비를 마쳤고요. 제가 네스트허브를 안 쓸 때는 침대 옆에 인테리어용으로 약간 액자처럼 놔두거든요. 그럼 그럴 때는 이제 시계가 아니라 이 약간 주변 환경 빛에 따라서 화면 밝기를 자기가 알아서 조절하니까 이렇게 그냥 액자처럼 냅두고 쓰면 돼요. 그럼 저는 연습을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이 구글, 조명 꺼줘.
밤에 할 때는 좀 더 표정을 약간
살짝 미소? 머금게. 오프닝은 아련이고 약간 마무리는 비장.
맞아. 그냥 처음에 시작할 떨려오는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봐도.
같은 안무지만. 가보자고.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감사합니다.
너가 자르니까 내가 감자튀김 한 입 먹어볼게.
맛있겠다.
좋아.
진짜 맛있게 나온다.
근데 보영이 아직 계약 기간 남지 않았어?
짠! 오늘도 고단했던 저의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 드디어 잘 수 있어! 제가 이제 학업 특성상 녹음이나 연습을 되게 새벽까지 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옛날부터 이제 불면증이 있었는데 저의 이런 뒤죽박죽 생활에 도움을 줬던 기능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걸 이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수면 센서, 이 모션 센서를 통해서 숨소리나 움직임 같은 것도 인지를 해주고 이런 수면 패턴들도 파악을 해주거든요. 내가 얼마나 깊은 수면에 취했는지 다 알려주는 그런 센서 기능이 있습니다. 진짜 신기한 게 몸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는데도 주변 소음이나 조명, 숨소리까지 비접촉 방식으로 수면 정보를 수집을 해주니까 엄청 신기한 것 같아요. 전 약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핸드폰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누군가 내 휴대폰을 해킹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해본 적이 있는데 얘는 카메라 없이 센서로 인지를 하는 애니까 내 일상생활이 침해당할 일은 없겠구나 싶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수집된 수면 데이터는 구글 피트니스 앱에서 지금 휴대폰이 고장이 나가지고 내가 전날 밤에 얼마나 잤는지 볼 수 있거든요. 아무튼 수면 데이터는 구글 피트니스 앱이랑 연동해서 편하게 모니터링 할 수 있다는 사실. 이제 팩 떼고 잘 준비를 해야겠어요. 옛날에 고등학생 때 아는 동생이 누워서 화장하면 여기 얹어지는 화장품들이 중력을 받아가지고 화장이 더 잘 먹는다고 했었는데 뭔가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택도 없는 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 헤이 구글, 오전 11시 반에 알람 맞춰줘.
네, 내일 오전 11시 30분 알람을 설정하였습니다.
안녕. Good night.